뒤에 이거 잡기가 더 힘들어. 이게 더 어려워. 아, 선생님 봐. 이 관찰을 기초로 해서, 그럼 여기 관찰 한 거 있어 없어?
있긴 있어요.
있다라는 느낌 들잖아. 보고 패턴 발견했고 공식화했으니까 이 관찰을 받아줄 수 있잖아. 그러니까 그는 알아차렸다. 이것도 충분히 가능하고. 그잖아. 동준아, 왜 이렇게 불안해?
네?
어? 이거 봐야지. 너가 어려운 유형 아니야, 이거. 자, 그는 알아차렸다. that 이하를. 어떤 게 먼저 오는 느낌 한번 잡아봐. 그래서 이거 난이도가 좀 있어요. 이게 먼저인지 이게 먼저인지. 그걸 나한테 얘기해줘봐. 자, 해석할게. 그는 알아차렸다. 뭐 할 때? When people perform simple task. 간단한 과제나 직업을 할 때. 자, 묶어줘. 그러면 that 주어 동사 여기죠. 그들은 잘 알아차렸다. 어떤 직업? 아, 쏘리, 쏘리. 야, 이거 추천 문장이야. 선생님도 실수했네. 아, 내 형광펜 한번 떡칠해봐. 아, 원래 돼 있네, 우리 선생님이. 떡칠해. 선생님 실수했지? 너네도 실수할 수 있는 거야, 봐. 그들은 알아차렸다. 자, that 이하를. 자, 이거 접속사야. 내 부사절을 묶어야지. 자, 얘가 얘를 꾸며줘요. 관계대명사 생략이야. 사람들이 단순하고 쉬운 직업을 할 때, 공연할 때, 수행할 때 어떤 직업이나 과제냐면 그들이 잘 알고 있는 과제나 단순한 과제를 수행할 때, 자, 그러면 that 주어. 어법 문제 이렇게 나온 거 아니야. have냐, having이냐, 동명사 주어란 말이야. Having an audience in, 자, 청중을 갖는 것은, 이제 주어, 동사 나오는 거 아니야. 청중을 갖는다는 것, 청중이 있는 것은 뭐를 영향을 끼쳤다? 그들의 공연에 긍정적으로 영향을 끼쳤다. 자, 그러면 그가 알아차린 게 뭐야? 그가 알아차린 게 잘 알고 있는 과제를 할 때는 청중들이 있는 게 긍정적 영향을 끼친다라는 얘기야.
자기가 잘하는 네.
어떤 패턴이나 관찰한 게 나왔죠. 이론을 펼쳤지. 그 다음, 그러나는 앞에 내용에 대한 반대, 단순 반대 또는 주제로 펼칠 수 있어. 이건 단순 반대야. 자, 단순 반대라고 써놓고. 주제 아닙니다. 그러나 사람들이 수행할 때, 친숙하지 않고 복잡한 과제를 수행할 때, 뭐, 청중을 갖는 것은 해를 끼쳤다. 수행 능력에 해를 끼쳤다. 그러니까 잘 못하는 거가 있을 때 청중이 있으면 부담스러워서 공연을 잘 못하는 거죠. 자, 됐어. 자, 그 다음. 이 관찰을 기초로 해서, 자, 그러면 요거에 대한 관찰인지, 이거에 대한 관찰인지, 그래서 애매모호하다는 얘기야. 이 관찰을 통해서 자소닉은 주장했습니다. that 이하를.
청중들은 create, 여기서부터가 이제 마무리가 이제 해석 잘해줘야 된다. 자, 청중들은 create, 만들어낸다는 것을 만들어낸다고 주장했다. 뭐를? arousal. 이건 외워놔야 된다.
각성.
자극. 자극을 만들어낸다. 어디? 공연자 안에서 청중들이 자극을 만들어낸다. 어떤 유발제. 청중들이 어떤 수행하는 사람에게 영향을 끼친다는 거죠. 자극을 만들어내고. 자, 쉼표 which. 어떤 자극, 요 which가 얘를 꾸며준다. 자극, 선행사가. 어떤 자극이냐면, 공연자를, 아니, 공연, 저기, 수행 능력을 손상시키는 어려운 과제. 어떤 어려운 과제냐면, have been learned, 배우지 않았던, 학습되지 않았던 어려운 과제에는 수행 능력을 다치게 하는 자극을 만들어낸다. 또는 잘 알고 있는, or 여기 learned well이니까 어떻게 되는 거야? have not been learned well이야. 잘 배우지 않거나 배우지 않았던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런 과제에서는 해를 끼치는 자극을 청중들이 만들어낸다. 잘 모르니까. 그리고 help. 자, 이 help는 뭐하고 병렬이야? help는 helps.
Hurt, hurt. Which 다음에 있는
자, 여기서 요 hurt하고 병렬이죠. 또 그리고 도와주는, 공연을 갖다가 도와주는 자극을 만들어내기도 한다. 어떤 거에는? 잘 학습된 과제에는 도움을 주는 자극을 만들어낸다. 자, 여기 비슷한 얘기 아니에요, 이거? 자, 여기서 뭐야? 잘 알고 있는 쉬운 과제 같은 경우는 청중들이 있을 때 긍정적 영향을 끼치지만 자기가 잘 모르고 그런 과제를 수행할 때는 청중들이 방해 요소가 되고 부정적으로 영향을 끼친다. 이것도 뭐라고 그랬어? 자, 청중들은 그 어려운 과제를 수행하는데 다치게 하는 자극제를 공연자에게 만들어내고 잘 아는 과제에 대해서는 공연을 도와주는 자극제를 만들어낸다. 둘 다 같은 뜻이잖아. 그래서 어려운 거야. C가 먼저 C, B, A인지 니네가 어떻게 확신을 해서 그런 얘기를 했니?
뭔가 마무리되는 느낌.
이게 this가 안 되고 A, B 되는 거.
너가 100% 빙고야. 이 부분이 이제 이게 구체적 진술이지. 어떤 부연 설명을 좀 구체적 진술했지. 마무리할 때 어떻게 일반적 진술로 마무리를 한단 말이야. 그래서 아까 저 소연이가 얘기한 게 맞아요. 내가 그 얘기를 정확하게 하고 싶었는데 네가 똑같이 얘기했어. 마무리의 결론 느낌이 들죠. 이 부분이. 그지? 보편적 진술 같은 느낌 드니? 자, 이 부분이 마지막으로 구체적 진술, 일반적 진술이 마지막에 온다. 이게 결과의 느낌이에요. 자, 그래서 난이도 생각보다 높죠? 내가 얘기하니까 높잖아. 이거 둘 중에 하나 고르는 게 어렵잖아, 순서를.
자, 문제 좋았네. 자, 그러면은 야, 니네가 빈칸을 한번 뚫어놔봐. 니네가 출제자야. 빈칸 어디 뚫어놓는 게 아주 좋을 것 같니?
경훈이한테 한번 물어보세요. 뭐야, 어이없게.
경훈이 이거 발등에 뚫자 밑에. <laughs> 빨개져, 얼굴 빨개져, 쟤. <laughs> 근데 둘이 있을 땐 강해, 제가.
제가 강한 거죠. 일관성 있지 않아.
주제가 뭐? 주제. 야, 이 문장 전체를 이제 이렇게 배열을 한번 해봐. 이제 숲을 똑같이 이제 이렇게 배열해놓고 C, B, A로 배열해놓고 어떻게 작가가 주장을 펼쳐나가고 있는 거 어떤 글인지 한번 보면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나는 이 부분이 주제가 되기 때문에 이거 주제 아니야?
맞아.
맞지? 그럼 이 부분 뭐 내기 좋아? 빈칸 넣기 딱 좋잖아. 어디에도 이걸 얘기해주는, 구체적으로 얘기해주는 부분은 없어요. 요게 주제문이에요. 맞지? 그러니까 이거 수능에 요 빈칸 넣기로 낼 수가 있는 거야. 자, 그러면은 여기서 뭐 연구에 대한 연구 소재가 나왔죠, 여기서. 그리고 얘가 나와서 자, 요 C가 뭐가 되는 거야? C 부분이 어떤 패턴을 발견해냈다. 그리고 요 부분이 일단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일단 주제문이라고 써놓고 그 다음 나머지는 다 뭐에 대한 거야? 실험한 거에 대한 결과를 발표한 거예요. 다. 실험 결과 발표예요. 이거 주제문에 대한 실험 결과를 발표한 거예요. 요렇고 요렇다라는 걸 발표한 거야. 발견하고 발표한 거야. 그건 주제문, 패턴은 주제문 나오고 그 실험한 거에 대한 결과 발표. 자, 그럼 들어가고. 자, 19. 자, 이 풀이법은 특정 사람 이름보다 뭐가 특정 사람 그 설명이 먼저 나와야 된다. 맞죠? 그리고 하나 더 얘기하면 일반적 진술 같은 게 결론에 나온다는 것까지. 자, 그 다음 이거 자, 그 다음, 저기, 어법은, 어법 한번 펴봐. 어법은, 자, 어법은, 일단 어휘도 한번 체크해놓고. 자, 일관성 있었어, 없었어? 네모 쳐놔. in은 빠지면 틀려. 자, 그 다음, 요거. 이거 어법상 틀린 걸로 바꿔놓으면 어떻게 해? 이거 현재 완료 수동태잖아. 능동태로 바꿔봐. have not.
너무
이러면 틀리죠? 과제가 학습하다라는 뜻이래요. 학습되어지는 거니까. been 빠지면 틀려. 이거 어법.
선생님.
어. 다 했어?
다른 게 아니라 수학학원인데.
어. 수학학원?
네, 진도에 나가야 되는데, 이제 나가야 되는데.
나이.
너 뭐 하는지?
네?
뭐 하는지? 뭐 아직 안 됐냐?
모의고사요.
모의고사 어디까지 풀었어?
빈칸 빼고 36번까지.
그럼 답 맞추고, 거기까지 하고 답 맞추고 여기다 표시하고 가.
네.
원래 이거 통과 못하면 못 가는데. 잘해. 어. 다음부터 안 돼. 자.
근데 그거 등글기예요, 그거?
어.
뭐야, 그거?
아버지 등글기인데 선생님이 뺏었어.
아, 그래요? 강아지 청소하는 것처럼. 저 되게 아파 보이는데?
어.
어, 아파 보이긴 해. 한 번도 긁어본 적은 없어.
아우, 긁어 말하는 게. 좀 했다 피부 파인 거 아니야? 아파요?
아니, 별로 안. 근데 막 등에 여드름이 있으면 긁힐 것 같아. 짜질 것 같아. 짜질 것 같아.
소양도 완전 많잖아. 뭔 소리 하는 거야? 본 적도 없잖아.
어우.
맞아.
나 여기 등에 뭐 난 사람 정말 이상하던데.
전 가서.
수영장에서 막 등에 여자들이 막 이렇게 나오고. 자, 그 다음 여기 helps. 이거 뭐야, 병렬?
아,
꼭 얘하고 병렬로 해놓을 것 같잖아. Learned, 뭐 helped, ed 붙이면 안 돼. 뭐야, 병렬이야? 얘하고, 저 어디야? Hurt하고 병렬이 고난도 어법이야. 병렬. 겁나 어려운 어법이야. 이거 해석으로 맞춰야 되는 거야. 이거 알면은 병렬은 너네 다 맞을 수 있어. 이 해석으로 이렇게 맞출 수 있는 능력이 있으면. 자, 그 다음 또 having 세모. 야, 이거 왜 ing야?
뭐
That, 분사구문, 동명사, 주어, 동사. 여기다 have not 이런 거 갖다 놓으면 안 돼. 자, 어법. 그 정도 하면 됐어. 자, 그 다음, 와우. 좀 틀린 사람 좀 있어봐라. 20번 틀린 사람. 니네 너무 천재야. 아, 틀린 게 없어. 자, 20번 틀린 사람.
야, 다 맞았어. 이거 너네 쉬운가? 경훈이 쉽니?
저 이거 푼지 오래돼가지고 기억이 안 나요.
아니, 뭐, 답은 맞췄잖아.
네?
답은 맞췄잖아.
네, 그래도 기억이 안 나요.
아, 근데 문제는 답은 맞았는데 이게 만약에 변형해서 된다면 내용이 어려운데. 아, 세상에. 자, 한번 봐봐. 20번에 보면 너네가 답을 맞았으니까 왜 맞았는지만 한번 봐. 먼저 얘기하고 이제 다른 문제 유형으로 나오는 걸 대비해서 해석 하나하나씩 해줄게. 자, 여기 봐봐. 자, 여기서 뭐야? 과다구매를 유도하는 것은 뭐 할 때 사람들의 낮은 만족도 수준을 가졌을 때 과다 구매를 유도하는 것은 has been used, 뭐로 사용되었다? 마케팅 도구로 사용되었다. 이렇게 됐어. 그럼 이게 좀 애매모호한 얘기 아니야. 좀 이렇게 와닿지 않지?
애매해.
그러면 작가가 예시를 들어줘서, 근데 예를 들어줬을 때 반드시 생각해.
네. 예시.
위의 내용에 대한 예인지는 반드시 생각을 해줘야 돼. 꼭 매치를 시켜줘야 돼. 그래서 예를 들어주는 문장이 먼저 나오고 C. 그 다음 여기서 C에서 스키 얘기하고 있었지? 그럼 또 뭐 더해?
스키.
이렇게 돼서 C, A, B가 되는 거야. 알겠지? 자, 답은 그렇게 되고, 자, 이제 다른 유형으로 대비해서 선생님이 자세히 해줄 테니까, 자, 한번 보세요. Inducing over purchasing. 지나치게 구매를 유도하는 것은, 이거 묶어주세요. 때 부사절이 여기 들어가 있네. 자, 그러면 소비자가 뭐를 가질 때, 낮은, 커런트가 뭐야?
현재. 최근에?
흐름이야. 현재도 있어요. 낮은 흐름의 satisfaction, 만족도죠. 밑에 나와 있을 거야. 낮은 만족도의 흐름을 가지고 있을 때, 지금 뭐야? 낮은 만족도를 소비자가 가졌을 때, 자, 그럼 얘가 주어죠. 동명사 주어. 동사는 뭐야? Has지.
예시.
그때 낮은 만족도를 가지고 있을 때 과다 구매를 유도하는 것은 has been 하나의 마케팅 도구로 여겨졌다. 이렇게 얘기한 거야. 그럼 여기다가 이제 뭐야? 만족도가 낮을 때, 만족도가 낮아 있을 때 과다 구매를 유도하는 것이 하나의 마케팅 수단이었다. 이런 뜻이죠. 어? 이거 조금 써놔. 조금 써놔, 이게 옆에다가. 야, 어떤 애들은 진짜, 어저께 선생님이 네이버에, 어? 어떤 문장이 조금 이렇게 와닿지가 않아서 선생님이 한번 찾아봤는데, 어떤 고3 애가 노트 정리하는 EBS 영어 교재를 노트에다 적어갖고, 자기만 이렇게 정리를 해놨더라고. 아주 필기 예술이야, 필기. 그 정리를 아주 꼼꼼하게. 뭐 이렇게 딱 과다 구매해서 그 다음 어떻게 되고 요 내용을 갖다가 해석을 쓰는 게 아니라 내용 요약을 탁탁탁 하는 거야.
야, 그럼 걔는 시험 문제 변형 내면 머릿속에 탁탁 남아서 문제 흐름이 어떻게 되는지 다 내용 흐름을. 한번 너네 한번 네이버 한번 쳐봐. 수능 특강 딱 치면은 그런 학생들이 있어. 아우, 잘 해놨더라고. 그래서 내가 좀 틀린 것도 있지만 잘 해놨어요. 그러니까 너네 이런 거 이렇게 짝짝짝 요약해놓은 거 딱 적어놓는 거야. 만족도가 낮을 때 과다구매 유도하는 것은 마케팅 수단이다. 자, 그 다음 예를 들어. 그럼 요거하고 매치가 되는지 봐봐. At the beginning of ski season.
스키 시즌 시작할 때.
스키 시즌 시작할 때, 자, 어떤 때냐면, 자, 이게 무슨 말인지, 여기에 이게 무슨 말인지 한번 생각해봐.
스키하고 싶은 사람들이 스키를
갈망? 위에 그 만족 낮을 때.
그렇죠. 나는 경훈이가 얘기한 걸 나는 듣고 싶었어. 직역하는 게 아니라, 봐. 사람들이 스키에 대해서 갈망하고 있을 때, 갈망하고 있을 때, 이건 뭐야, 한마디로. 만족도가?
낮다.
그렇죠. 여기다 이렇게 만족도가 낮을 때. 야, 이거를 매치를 시켜줬단 말이야. 이게 영어 실력이에요. 자, 잘 다 갖거라, 이런 실력. 만족도가 낮을 때 스키 시즌에 어떤 때? 자, 사람들이 그 스키에 대해서 굶주리는 때인 스키 시즌 초반에, 이건 관계부사죠. 그들은 이제 주어, 그들은 predict 예측합니다. 그들이 스키 타러 더 자주 갈 거라고. 뭐보다? 그들이 실제로, 자, will 뒤에 go죠. 스키 타러 가는 것보다 더 자주 갈 거라고 예상합니다. 자, 스키 시즌이야. 스키 시즌 초반에, 개장하려고 하는 초반에 굶주렸지, 스키 타려고. 막 그 슬로프에서 내려오고, 막 내려오고, 선생님 저 보드도 잘 타고, 샥 하고. 막 그냥 굶주려서 겨울에. 막 이제 스키 시즌 딱 되니까. 이 만족도가 높아, 낮아? 초반은.
맞아요.
타고 내려온 적이 없는데? 타고 굶주려 있긴 하니까 만족도는 아직 해결이 안 돼. 만족은 해결이 안 됐으니까 만족도가 이 낮을 때 이제 뭐 한다고 생각해? 아, 나 이제 더 많이 갈 거야. 일주일에 한 번씩, 일주일에 두 번씩 갈 거야. 이런 생각을 하겠지.
네.
근데 그들은 예상에 더 자주 월화수목 금토일 다 갈 거라고 생각을 해. 실제로 그들이 가는 것보다 더 많이 자주 갈 거라고 생각해. 그럼 사람들이 와, 그 욕구가 대단하죠. 그걸 누가 이용하는 거야?
상, 장,
스키장에서 이용하겠죠. 어떻게? 패키지로 묶어서 일주일에 4번 오면은 4번 값을 내면 7번 올 수 있는 돈을 저기 쿠폰을 드릴게요. 그럼 사람들 4번, 7번 가고 싶으니까 4번 와도 7번 갈 수 있는 쿠폰을 사겠지? 근데 실제로 가, 안 가? 4번도 안 가고, 아우 힘들어. 일주일에 한 번? 그러면 누구 이익이야?
그렇죠. 그 스키장만 이익이죠. 그런 경우 많지? 그런 헬스장도 그렇지.
헬스장이야, 헬스장. 3개월
그 또 하나 예를 들어봐. 야, 니네 저기 선생님 아들하고 저기 누가 백 선생이 하는 그 짬뽕집 뭐냐?
어. 뭐 교동점.
어?
교동만점.
아, 교동만점 아니고 무슨 어, 홍콩만점 그거 있어 하여튼.
홍콩만점. 홍콩만점 맞아?
백 선생이 7인점 내는 거?
몰라. 아니, 뭔지 알아요.
어. 거기 가면 선생님 아들이 굶주려 가면 다 시켜. 아빠 짜장면, 짬뽕, 탕수육, 찹쌀 탕수육, 어?
어, 맛있겠다.
다 시켜.
점심 안 먹어.
근데 이 시키기 전에 만족도가 높아 안 높아? 시키기 전에는 만족도가 낮지?
안 높아요.
근데 이걸 다 시키는 이유가 여기 점원이 아, 여기 탕수육 진짜 끝내주고 짬뽕, 짜장면 진짜 맛있어요. 이 얘기를 옆에서 막 부추기니까 선생님 아들이 다 시킨 거야. 만족도가 낮으니까. 근데 먹으면서 포만감 들면서 이럴 때는 뭐가 생각나? 만족도가 올라가지.
올라가요. 이제
그러면 안 먹죠.
배불러. 제 아들 몇 살이에요?
13살 6학년.
뭐야? 오!
너 아버지랑 나랑 똑같은데.
제 남동생이랑 동갑이에요.
어.
근데 빨리 빨리.
아버님이 72년생이잖아.
네.
너?
네. 얘네 아버지.
맞아요.
저희 아빠 7, 아, 우리 아빠 7이다. 맞아, 맞아.
72.
아, 72.
GT 72. 와. 하하, 내가 아버지네. 하하하. 진짜 나.
짜증나.
자,
너 진짜 하지 마.
이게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러면 누구만 이익이야? 먹고 냉기니까. 자, 짜장면 백선생님이 이익이죠. 자, 그래서 hence 원인 결과.
나도 진짜 먹고 싶어.
Hence 아직도 모르는 애들 없겠지? 그래서 they may buy, 그들은 삽니다. 그 패키지 거래를 삽니다. 자, 10일 동안에 그 스키 탈 수 있는 패키지를 사게 됩니다. 이렇게 얘기했어. 더 갈 거라고 생각해. 원인. 그 다음에 그래서 산다. 결과야. 이제 요 문장도 이렇게 묶어놓고 문삽도 좋고요. Hence가 개념 괜찮지. 원인 결과. 자, 그 다음 이제 시즌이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이 되겠죠. 자, 그 시즌이 unfold. 자, unfold가 뭐야? fold가 뭐야?
열리다.
접다지.
열리다.
Unfold는 펼쳐지다죠?
열리다.
열리다. 그러면 시즌이 열렸을 때, 그러니까 한창 시즌이 열렸을 때 그 만족도, 스키에 대한 만족도 수준은 어떻게 되니? 증가하니 감소하니?
증가해요.
내용 파악 못하면 문제가 틀릴 수 있겠지. 뭐로 바꿔놓으면?
Decrease.
Decrease로 바꾸면 틀리겠지. 내용 파악 전혀 못한 애들은. 자, 막상 이제 시즌이 시작되면 이제 만족도가 어떻게 돼? 점점점 다 채우잖아. 타고 내려오니까 만족도가 점점 점점 증가되잖아. 아까 여기서 만족도가 적을 때였잖아.
네.
근데 막상 시즌이 펼쳐지면 만족도가 증가하지. 그래서 decrease. Decrease. 틀려. 틀려. 그러면 소비자들은 may end up. 자, end up ing 무슨 뜻?
뭐뭐
그렇지. 결국 뭐뭐 하게 된다. 결국 소비자들은 결국 뭐 하지 않을 것이다. 이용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 패키지를. 승현이 살아있어?
네.
자, 또 다른 all too familiar example. 또 다른, 자, another에다가 또 동그라미 쳤어. Another는 무슨 장치?
열거.
두 번째 열거 장치야. Another. 또 다른 너무 친숙한 예는 아까 경훈이가 얘기했던 할인된 헬스장 회원권입니다.
아, 이거 진짜 쓸모없어요. 저희 엄마도 맨날 세 달치 끊어놓고 일주일 나가고 안 나가요.
그렇지. 힘드니까.
진짜 돈 낭비.
힘드니까. 힘드니까. 힘드니까.
그건 알지. 뭘?
정말 힘들어. 그래서 배 왕자 있거나 여자들 막 등에 알통 있고 그런 여자들 대단한 거야. 대단한 거야. 자, 회원권이 얘가 됩니다. 뭐에 의해 제공되어진 회원권이 얘가 됩니다. 뭐한 후에? 크리스마스나 New Year holiday 후에. 왜 후, 이러는 날 왜 후에 이런 걸 제안하니?
신년 계획.
신년 계획이나 도 있고 또
대박. 맨날 저때 뭐 먹지 않아요?
엄청나게 먹죠. 이때 막 그냥 뭐 전, 뭐 떡국, 막 불고기, 막 그 LA 갈비 막 이런 거 먹고 나서 그 다음에 아 이제 막 패키지 상품 막 판단 말이야.
맞아요. 맛있겠다. 진짜 맛있겠다.
사람들은 구매합니다. 겉보기에 좋은 거래인 것을 사게 됩니다. 뭐와 함께? 자, 뭐와 함께? 그 동반된 결심과 함께. 자, 여기까지 묶어주고. 자, 명사 to부정사 꾸며야죠. 어떤 결심이냐면 살을 빼려고 하는. 그리고 get in shape, 몸매를 유지하려고 하는 동반된 결심과 함께 겉보기에 좋은 거래인 것을 삽니다..